러시아에서 남자 열 명 중 네 명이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잃고 어머니가 아들을 잃고 딸이 아버지를 잃었죠. 전쟁이 끝난 지 팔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이 나라는 남자를 찾기 힘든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모스크바 거리를 걸으면 할머니들은 공원 벤치에 삼삼오오 모여 있는데 할아버지는 거의 보이지 않고 카페에 가면 여성들만 가득해서 마치 여자 대학교에 온 것 같다는 말이 농담이 아니에요. 불곰과 강인한 남성의 이미지를 가진 나라, 바로 러시아입니다. 도대체 러시아 남자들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성비 불균형이 가장 심각한 나라, 러시아의 충격적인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아주 이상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십 대에는 남녀가 비슷한데 삼십 대 중반만 넘어가면 갑자기 남자가 사라지기 시작해요. 마치 증발이라도 한 것처럼 말이죠. 오십 대가 되면 여자가 남자보다 두 배 가까이 많아지고 노년층에 가면 여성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러시아에는 여성이 남성보다 칠백만 명이나 더 많아요. 한국 인구로 치면 부산시 전체 인구보다 많은 숫자죠. 전 세계적으로 보면 남자가 여자보다 조금 더 많은 게 정상인데 러시아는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러시아 여성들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말을 한다고 해요. 남자는 많은데 맞는 사람이 없다고요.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라는 거죠. 이런 성비 불균형의 뿌리는 팔십 년도 더 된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이 차 세계대전이죠. 러시아의 전신인 소련은 전쟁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피해를 입었거든요. 독일군과 싸우다 죽은 군인만 천만 명에 가까웠어요. 전쟁이 끝나고 나서 러시아 사회가 마주한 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결혼 적령기인 이십 대와 삼십 대를 보면 여자 열 명이 있을 때 남자는 네 명밖에 없었거든요. 나머지 여섯 명의 여성은 결혼 상대를 구할 수조차 없었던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 러시아 영화를 보면 신랑감을 못 구해서 고통스러워하는 여성들이 자주 나오는데 이게 그냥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 사회의 진짜 현실이었어요. 법적으로는 일부일처제 사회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 남성이 이 여성과 살다가 저 여성과 살면서 아이를 낳는 일이 비일비재했거든요. 남자가 너무 귀했으니까요. 소련 정부도 이 문제가 심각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무자녀 세금까지 도입했어요. 자녀가 없으면 세금을 더 내라는 거죠. 하지만 애초에 결혼할 남자가 없으니 이 정책이 성공할 리가 없었습니다. 당시 러시아 여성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돌았다고 해요. 남자를 보면 일단 붙잡아라. 그만큼 절박했던 거죠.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전쟁이 끝난 지 팔십 년이 지났는데 왜 아직도 러시아의 성비 불균형은 세계 최고 수준일까요? 전쟁 세대는 이미 대부분 세상을 떠났을 텐데 말이죠. 여기서 두 번째 원인이 등장합니다. 바로 러시아 남성들의 놀랍도록 짧은 수명이에요. 러시아 여성은 평균적으로 칠십구 세까지 사는데 남성은 겨우 육십구 세밖에 못 삽니다. 십 년 차이가 나는 거죠.
보통 나라에서는 남녀 수명 차이가 오 년 정도인데 러시아는 두 배예요. 더 충격적인 건 러시아 남성이 방글라데시 남성보다 육 년 빨리 죽고 일본 남성보다는 십팔 년이나 일찍 사망한다는 겁니다. 러시아 남성 열 명 중 절반이 육십 세도 못 살고 죽어요. 직장이나 군대, 정부에서 중간 관리자가 되기 시작하면 죽어나가는 거죠. 첫 번째 이유는 단연코 술입니다. 러시아 하면 보드카죠. 러시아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영하 사십 도 이상은 추위도 아니고 알코올 사십 도 이하는 술도 아니다. 그만큼 독한 술을 마신다는 얘기예요. 러시아 남자들은 마늘 없이는 살아도 보드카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말할 정도거든요. 황제의 전유물이었던 보드카가 십칠 세기 표트르 대제 때부터 일반 대중들에게까지 퍼지면서 지금까지 쭉 그래왔죠. 문제는 너무 많이 마신다는 겁니다. 러시아인들은 일 인당 연평균 십팔 리터의 술을 마시는 세계 최고의 술꾼들이에요. 우리나라도 술을 적지 않게 마시는 편인데 러시아는 우리보다 두 배 이상 마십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연간 팔 리터 이상만 마셔도 위험하다고 경고하는데 러시아는 그 두 배를 넘게 마시는 거죠. 천구백팔십 년대 소련에 등록된 알코올 중독자만 오백만 명이었어요. 비공식적으로는 훨씬 더 많았고요. 한창 일할 나이의 사람들이 술에만 빠져 있으니 경제가 무너질 수밖에 없었죠. 고르바초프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금주 캠페인을 시작했지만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쉽게 술을 구할 수 없자 사람들이 집에서 밀주를 만들어 마셨고 저품질 술 때문에 오히려 건강은 더 악화됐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공업용 알코올까지 마셨다고 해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이 무너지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주류 시장이 완전히 풀리면서 러시아의 술 소비량은 통제 불능 수준으로 치솟았어요. 영국 의학저널 연구를 보면 러시아 남성의 사분의 일이 과도한 음주로 오십오 세 이전에 사망했다고 합니다. 사고와 싸움으로 죽는 경우도 많은데 사망자 대부분이 술을 마신 상태였어요. 술 다음은 담배죠. 러시아에서는 담배가 없으면 하루를 못 보내는 남자들이 수두룩합니다. 심지어 십 대 청소년 열 명 중 일곱 명이 담배를 피울 정도예요. 길거리를 걸으면 담배 연기가 자욱하고 카페나 식당에서도 담배 냄새를 피할 수 없었죠. 최근 몇 년간 정부가 규제를 강화하긴 했지만 여전히 러시아 남성 두 명 중 한 명은 흡연자입니다. 매년 수십만 명이 흡연 관련 질병으로 사망하고 있어요. 술과 담배만이 아닙니다. 러시아의 교통사고 사망률도 높아요. 러시아는 도로 상태도 열악하지만 난폭한 운전 습관은 더 심각하죠. 과속은 기본이고 신호 위반도 예사입니다. 유튜브에서 러시아 교통사고를 검색하면 블랙박스 영상이 끝도 없이 나올 정도예요. 인구는 미국의 절반도 안 되는데 교통사고 사망자는 유럽 전체와 비슷한 수준이었을 정도니까요. 최근 들어 많이 줄긴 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보다 세 배 이상 많은 사람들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러시아 남성들은 자신의 건강에도 무관심합니다. 병원 가는 걸 극도로 꺼려해서 몸이 아파도 참다가 손쓸 수 없을 때가 되어서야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아요. 남자가 그깟 일로 병원에 가냐는 식의 문화죠.
소련 붕괴 후 자본주의가 도입되면서 값싼 인스턴트 식품이 넘쳐나기 시작했고 서민들은 건강보다 배를 채우는 게 우선이었습니다. 맥도날드가 러시아에 처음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몇 시간씩 줄을 서서 기다렸다는 건 유명한 이야기죠. 그 결과 비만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여기에 러시아 특유의 남성 문화도 한몫합니다. 러시아 남성들은 위험을 감수하며 모험을 즐기는 걸 남자답다고 여겨요. 인터넷에서 러시아 남자들이 고층 빌딩에 매달리거나 움직이는 기차 위에서 곡예를 하는 영상 본 적 있으실 거예요. 러시안 스타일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음주, 흡연, 난폭한 운전도 이런 문화와 연결되어 있죠. 위험한 걸 즐기고 무모한 도전을 하다가 사고로 죽는 남성들이 정말 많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소련 붕괴 이후 체제 전환기는 러시아 남성들에게 특히 힘든 시기였어요. 러시아 현대사에서 세 번째 충격이라고 불릴 정도인데요. 첫 번째가 일 차 세계대전과 혁명, 두 번째가 이 차 세계대전이었다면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 년까지 이어진 소비에트 연방의 붕괴와 체제 전환의 고통이 세 번째 파도였습니다. 당시 러시아에서는 이놈의 세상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가 하며 스트레스를 술과 담배 혹은 폭력으로 푸는 남성들이 수없이 목격됐어요. 길거리에서 보드카를 마시고 정신을 못 차리는 남성들이 넘쳐났죠. 반면 여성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둥바둥 버텨내며 강한 생활력을 보였습니다. 문제는 이 시기에 의료체계까지 완전히 무너졌다는 거예요. 체제가 안정되어 있다면 술 때문에 몸이 망가져도 의료 시스템이 어느 정도 받쳐주겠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러시아에서는 그럴 수 없었거든요. 남성들은 그냥 죽어나갔습니다. 러시아 남성의 기대 수명이 천구백구십일 년 칠십일 세에서 이천사 년에는 오십구 세로 뚝 떨어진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최근 들어 이런 문제에 기름을 부은 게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지금까지 삼 년 넘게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러시아군 사상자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충격적인 수준이에요. 우크라이나 측은 러시아군 사상자가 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발표했고 서방 정보당국은 사망자만 최소 수십만 명에 달한다고 추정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 규모의 인명피해죠. 한 달에 수천 명씩 죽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러시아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병력을 동원하고 있는지도 놀라운데요. 러시아의 전쟁 수행 방식을 보면 더욱 충격적입니다. 러시아는 수십만 명을 동원했지만 이들 대부분은 후방 지원이나 보조 업무를 맡아요. 그렇다면 최전선에서 우크라이나군의 포화 속으로 돌격하는 병사들은 누구일까요? 처음에는 계약병이었습니다. 러시아 평균 연봉의 세 배를 약속받고 자원한 병사들이죠. 그런데 푸틴 정부는 이 소중한 계약병마저 소모하기 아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찾아낸 총알받이가 바로 감옥에 있는 장기수, 사형수 같은 흉악범들이었습니다. 너 감옥에서 썩을래?
아니면 군복 입고 싸워서 살아남으면 전과를 씻고 특사를 받을래? 이렇게 해서 바그너 그룹 같은 민간 군사업체와 계약을 맺은 수감자들이 인간 파도처럼 우크라이나 전선으로 투입됐어요. 이들이 말 그대로 총알받이가 되어 우크라이나군의 전력을 소모시키면 그 뒤를 정규 계약병들이 들어가 마무리하는 방식입니다. 비인간적인 전쟁 수행 방법이지만 군사 효율만 따지면 엄청나게 효율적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죠. 전쟁으로 인한 직접적인 사망자뿐만이 아닙니다. 징집을 피하기 위해 경제 제재로 무너진 경제를 피해 러시아를 떠난 남성들도 엄청나거든요. 특히 아이티, 금융, 과학 분야의 고급 기술자들이 대거 빠져나갔어요. 전쟁 발발 이후 젊은 고학력 러시아인 수십만 명이 나라를 등졌습니다. 가뜩이나 부족한 남성 인력, 그 중에서도 핵심 인력들이 러시아를 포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전쟁은 또 다른 방식으로도 러시아의 성비를 악화시키고 있어요. 전쟁 발발 이후 사회적 불안감이 커지면서 러시아의 술 판매량이 급증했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거든요. 정부가 몇 년 동안 노력해서 겨우 줄여놓았던 알코올 소비량이 전쟁 이후 다시 폭등하고 있는 겁니다. 항우울제 판매도 치솟았어요. 불안한 미래, 죽어나가는 가족들, 경제 파탄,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 남자들은 다시 술로 도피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욱 큰 문제는 인구가 유출되고 죽어나가는데 저출산 문제까지 겪는다는 거예요. 러시아의 출산율은 일 점 사 명대로 인구를 유지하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물론 한국이 할 말은 아니지만요. 전쟁과 경제 제재로 미래가 불안하니까 아이를 낳지 않는 거죠. 게다가 전쟁 특수로 잠깐 숨통이 트였던 러시아 경제가 이제 완전히 무너지고 있어요. 전쟁에만 돈을 쏟아붓다 보니 민간 경제는 급속도로 위축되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사라지고 물가는 치솟고 사람들은 생계가 막막해지니 결혼도 출산도 포기하는 거죠. 이대로라면 러시아의 인구 감소는 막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돼요. 실제로 이천십구 년 유엔 보고서는 최악의 경우 러시아가 이천백 년까지 인구가 일억 명 이하로 감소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인구 소멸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한국의 상황은 우리에게는 큰 일이지만 러시아에게도 마찬가지로 큰 일이에요. 개인의 행복이나 문제를 다 빼고 봤을 때 국가 입장에서 성비 불균형은 더 많은 인구 유출, 더 낮은 혼인율과 출산율로 귀결되고 술을 비롯한 남성의 높은 조기 사망률은 노동력 손실과 치료 비용까지 국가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거든요. 전쟁이 없었다면 개선해 나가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지만 다시 한번 전쟁이 발발하며 향후 수십 년간 러시아의 성비 불균형 문제는 해결되지 않을 듯 보입니다. 러시아의 성비 불균형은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사회 전반의 구조적인 문제로 이어지거든요. 가장 심각한 건 가정의 해체입니다. 전문가들은 러시아 남성들이 가정을 제대로 꾸려서 먹여 살려야 한다는 책임감이 전반적으로 별로 없다고 지적해요. 그 역사적 원인은 또다시 이 차 세계대전의 백 대 사십 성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극단적인 남성 부족은 사실상의 일부 다처제를 만들었고 남성들은 한 가정에 얽매이지 않고 여러 여성을 전전했거든요. 이런 환경에서 태어난 러시아 남자 아이들은 가정에 충실한 아버지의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아버지는 잠시 머물다 어느 순간 훌쩍 다른 곳으로 떠나버리는 존재였습니다. 롤 모델이 없었던 거죠. 결국 이 아이들은 자라서 정확히 자신의 아버지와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가정을 먹여 살리겠다는 책임감도 가정에 충실하려는 의지도 없는 남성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는 러시아 여성들에게 엄청난 짐을 지웠습니다. 러시아 여성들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한 일이죠. 남성들은 돈도 안 벌어오고 가정에 충실하지도 않으면서 가부장적인 모습은 그대로 유지하려 하니까요. 가정폭력도 심각한 수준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러시아 여성 중 약 칠십 퍼센트가 연간 한 차례 이상 가정 내 폭력을 겪었다고 응답했어요. 매일만 사천 명 이상이 가정폭력으로 사망한다는 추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들은 좀처럼 관계를 끊지 못해요. 한 번 이혼하면 두 번째 결혼은 어렵다는 현실이 압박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남성의 수가 극단적으로 적어지면 남성은 스스로를 귀한 존재로 여기게 되고, 그러면 책임은 줄어들고 오히려 더 많은 권리를 요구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지거든요. 피해 여성들은 아이들과 살아가려면 그냥 참을 수밖에 없다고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러시아에는 유독 젊은 과부가 많다는 말이 있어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여성들이 싱글맘인 건 신기할 것도 없는 일이 되어버렸죠. 한국에서 러시아 부인을 만난 할러 부부 중 상당수가 러시아 부인의 딸이나 아들을 데리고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 식으로 들어와 한국에서 활동하는 러시아계 한국인 모델이나 유튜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친아버지는 아닌데 가슴으로 낳은 아들, 딸들이 많은 거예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남편과 아들 둘을 잃은 어머니가 내겐 아직 아들이 둘이나 더 있다며 울부짖으며 복수를 맹세한 건 유명한 일화로 프로파간다 포스터로 나올 정도였습니다. 러시아에는 이처럼 전쟁과 죽음, 그리고 여성의 고통이 역사 깊숙이 새겨져 있어요. 러시아 남성들 스스로도 이런 현실을 알고 있습니다. 러시아에는 이런 유명한 농담이 있어요. 신의 걸작이 두 개가 있다. 하나가 호밀빵이고 다른 하나는 러시아 여성이다. 그렇다면 신의 실패작은 무엇일까? 바로 러시아 남성이다. 이 슬픈 자조적인 농담 속에 남자가 없는 나라, 러시아의 모든 비극이 담겨 있습니다. 러시아는 지금, 지금 전쟁뿐만 아니라 인구 절벽이라는 또 다른 거대한 위기에 직면해 있어요. 전쟁으로 남자가 사라지고 남아있는 남자들은 일찍 죽고 아이는 태어나지 않는 나라. 신의 걸작이라 불리는 러시아의 여성들이 신의 실패작이라 불리는 남성들의 빈자리를 대신해 이 거대한 나라를 힘겹게 지탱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성비 불균형이 가장 심각한 나라, 러시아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러시아의 성비 불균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